하나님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네. 낮에도 밤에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오늘도 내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하나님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네. 낮에도 밤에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오늘도 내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오늘도 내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깜빡깜빡 눈 감을 때도 꼬르륵 꼬르륵 배고플 때도 하하호호 재밌게 웃을 때도 뚜벅뚜벅 걸어갈 때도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내 손 잡아주는 친구이죠. 나를 안아주는 친구이죠. 깜빡깜빡 눈 감을 때도 꼬르륵 꼬르륵 배고플 때도 하하호호 재밌게 웃을 때도 뚜벅뚜벅 걸어갈 때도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내 손 잡아주는 친구이죠. 나를 안아주는 친구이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내 손 잡아주는 친구이죠. 나를 안아주는 친구이죠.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영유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도 항상 함께해 주시고 지금 코로나가 너무나도 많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부모님, 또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항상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언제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사순절 첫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시기 전까지 사십 일 동안을 기념하는 기간이에요. 예수님은 이때 밥도 먹지 않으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마음과 몸을 다해서 진심으로 행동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더 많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는 기간이에요. 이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축복해요. 그럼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야, 나는 너의 친구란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저기 욕심꾸러기 삭개오다. 휙휙 사람들이 삭개오를 피했어요. 더 많이, 더 많이. 삭개오는 욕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아무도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친구가 없어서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신대요. 예수님을 볼 수 있다니 정말 좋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삭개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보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보이지 않았어요. 여기서 폴짝, 저기서 폴짝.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폴짝폴짝 뛰었어요. 하지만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보고 싶어. 끙끙 영차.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이제 예수님이 잘 보이겠지? 뚜벅뚜벅 예수님이 삭개오가 있는 나무 가까이에 오셨어요. 그리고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거라.
예수님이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가겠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 우와, 신난다. 삭개오는 나무에서 얼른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냠냠 쩝쩝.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맛있게 음식을 드셨어요. 삭개오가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가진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어요. 남의 것을 빼앗지 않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너의 집이 구원받았다. 이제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왔단다.
예수님은 외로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에게 감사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린이집에 가거나 동네에서 내 또래 친구들을 만나면 어떤가요? 제잘제잘 이야기도 하고 장난감 가지고 같이 놀고 서로를 보면서 까르르 웃고 정말 재밌게 놀지요. 친구랑 함께 있으면 즐겁고 행복해져요. 오늘 삭개오에게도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가서 함께 맛있는 음식도 먹고 제잘제잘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친구가 없던 삭개오는 예수님이 친구가 되어주시니 너무 행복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친구가 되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우리 친구들과 짝짝꿍 손뼉 맞추며 시간을 함께 보내주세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행복해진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해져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매일 만나고 행복하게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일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더 많이 사랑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에서는 삭개오의 친구이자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국아 활동지와 풀입니다. 먼저 여기 활동지에 있는 그림 자료를 모양을 따라 조심스럽게 뜯어줄게요. 옆면, 그리고 윗면. 이렇게 먼저 접은 이후에 뜯어주면 훨씬 더 잘 뜯어지는 거 우리 친구들 이제 알죠? 그런데 여기 나무 모양은 조심스럽게 뜯어주세요. 굴곡이 있어서 우리 친구들 잘못하면 찢어질 수 있어요. 자, 점선 따라 나무 모양을 잘 뜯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면을 접은 다음에 뜯어주고 이 면도 접은 다음에 뜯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장 큰 종이 그림을 뜯었어요. 이제 나머지 예수님 그림 인형도 뜯어줄게요. 자, 예수님을 다 뜯었어요. 마지막으로 삭개오도 뜯어줄게요. 짠! 이렇게 조심조심 그림을 다 뜯은 친구들은 이제 그림 조각을 접어볼 텐데 크게 반절로 접어줄게요. 글씨가 있는 면이 바깥으로 나오고 예수님과 사람들의 그림이 있는 부분은 안쪽으로 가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나무를 접을 텐데요.
여기 이 나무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점선을 따라 접어주고 점선을 따라 접어준 다음에 가운데로 한번 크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입체 카드처럼 이렇게 종이가 접어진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예수님과 삭개오 서로 사랑한다고 낙서가 돼 있네요. <laughs> 재밌어요. 자, 이제는 큰 그림 조각에 예수님 그림을 붙일 텐데요. 먼저는 풀칠하는 자리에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접은 이후에 풀을 칠해줄게요. 풀을 칠한 친구들은 풀칠하는 자리 면에 우리 예수님 그림을 붙여주세요. 짠! 자, 그리고 남은 삭개오 그림을 가운데 풀을 칠해서 나뭇가지 사이에 붙여주세요. 자, 그럼 이야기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어떤 내용인지 듣고 싶어요. 들려주세요. 네네, 잠시만요. 우와, 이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오고 계시다는 말을 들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런데 키가 작은 삭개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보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이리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가야겠다. 야호, 신난다. 예수님, 어서 오세요. 여기 맛있는 음식도 드세요. 예수님이 저의 친구가 되어주시니 제 마음이 너무 기뻐요. 우와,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다가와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도 다가오셔서 친구가 되어주세요. 다별아, 우진아, 완이야, 채호야, 서연아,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가야겠다. 우와, 진짜요? 예수님 너무너무 신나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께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저랑 함께 놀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알아주신답니다. 그럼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예수님께 쪼르륵 달려가 예수님의 따뜻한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사랑을 나누는 행복한 아이들로 자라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